하나하나 돌아가면서 계속 실수하고.
화이팅 화이팅 힘내십시오.
망상 때문에 죽을 거면 다 빼요. 망상 중 로그 한 번이라도 있는 사람 빼버려 그냥. 아, 짜증나게 진짜. 망상 쓸 네임드가 있고 안 쓸 네임드가 따로 있지.
I suggest you run away fast. I suggest.
1초 들어가요. 이동 X예요. X 1차단 내꺼.
정고.
2차단 보세요.
2차단 제가 볼게요.
치유해일.
3차단 보시고요. 대충 됐고요. 자, 원딜 1차단 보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살짝
짤.
됐고 원딜 4차단 보시고요. 됐어요. 이번 5차단 내가 볼게요. 그냥 받고 2차단 아무나 봐줘요. 뭐 내 거 빼버렸네. 원딜 3차단 아무나 보시면 돼요.
천천.
네임드 주잡고 딜 됐고 마무리 됐어요. 자, 네임드 뒤에서 딜 하시면 됩니다. 빡딜.
오숙.
자, 이동합니다. 채찍 나와요. 이번에 바로. 채찍이 좀 늦었죠. 이번에는. 동글 안쪽으로 구석으로 깊숙이 쏘니. 꾼 안쪽으로 구석으로 깊숙이. 이거 아무리 봐도 드루이드 같은데 조심하세요. 드루이드 바로 옆입니다. 빠져요. 좀 멀리 좀. 예, 됐어요. 구석에 점막혀 있으면 돼요. 그냥. 됐고, 쏘 이제는 끝나자마자 앞쪽으로 나오세요. 이제는. 나오세요. 좀. 나와요. 나와요. 예. 2조 들어갈 준비. 됐어요. 위치 좀 잡아주세요. 아, 어디 보자. 파이팅. 자, 집중하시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
별.
별이네요.
I suggest you run away fast.
1차단 제가 볼게요. 1차단 받고 2차단 좀 봐주세요. 3차단 보시고요. 4차단은 필요 없고요. 자, 바로 넘어가서 원거리 1차단 보시고 술사 원거리 2차단, 원거리 3차단
짤.
됐고 원거리 4차단 보시면 되고요. 됐고 1차단 이거는 탱커가 연계할게요. 이거 내꺼. 이거 내꺼. 됐고 누가 내꺼 봤냐? 자, 이거 아무나 말고, 자, 원딜 조금 빠져요. 이거 주시 잡히신 분들은요. 됐고 터졌어요 이미. 차단 아무나 봐요. 차단, 차단, 차단. 오케이 됐고 네임드 주잡고 딜.
I suggest you run away fast.
자, 고문 나옵니다. 그냥 바닥 피하면 돼요. 이지하죠.
치유해일.
그 다음에 4번째 거 자, 방첩도 안쪽에 자리 있거든요, 여기. 살짝 숨을게요. 좋아요. 오케이.
I suggest you run away.
자, 이 자리에서 시민일격 맞고서는 세 번째 거 자리 잡습니다. 공항이시 바로 와요.
I suggest you run away fast.
공항이시 먼저 오고 테이블 살짝 꼬였거든요. 이 자리에서 그냥 볼게요, 그냥. 세 번째 거 화이팅.
4, 3, 2, 1.
자, 3조 들어가시고요. 제질 많이 올리지 마세요. 신호 드릴게요. 됐고, 제질 올리세요, 그냥. 자, 선생님 반대로 이동, 빠르게.
반대쪽.
천참,
됐고, 1차단 제가 볼게요. 받고 2차단 봐주세요. 3차단 봐주시고요. 원거리 1차단 이번 좀 빨리 오니까 원거리 1차단, 2차단 빠르게 해주시고요. 3차단 보시고요. 근거리 4차단까지 옵니다. 자, 빠르게 공포 마무리. 자, 고문 옵니다. 빠르게 이동. 자, 4차단 봐주세요. 원거리 2차단하고. 도발했어요, 소님. 자, 원거리 3차단 보시고요. 이거 술사 계속 보셔야 됩니다. 자, 원거리 이거 5차단인데요. 탱커 같이 마무리 해주시고요. 자, 이거 멀리 있는 거, 멀리 있는 거, 이거 먼저. 이거 해골 찍건 먼저. 그 차단 나와서 보시면 됩니다. 근딜들이. 차단 셀 뻔했죠, 지금. 자, 이거 다시 마무리 지어요. 와가지고. 네임드 주시하면서 3차단 아무나 딜, 네임드 주시하면서 네임드 딜. 차단 보세요, 아무나 이거. 난 못 봐요.
축하드려요.
됐고, 됐어요. 네임드 주시 잡고 딜하시고, 네 번째만 남았습니다. 화이팅! 공차탄 나오고.
오숙,
I suggest you run away fast.
영원 세트 옵니다. 좀 멀리 빠질게요, 이번에. 쭉 오세요, 쭉 오세요. 다이어 쪽으로 쭉 오세요. 바닥 맞지 말고.
재활,
오케이. 대기할게요, 여기서.
정고,
오케이. 바닥이 떨어졌으니까는 네모 좀 이동합니다, 이제는. 오세요, 더. 자, X하고 이제 마지막 4조입니다.
축하드려요.
4조만 터트리면 돼요. 4조만. 4조 화이팅.
4, 3, 2, 1.
자, 4조 들어갈 준비. 들어가요. 위치 봐드릴게요.
I suggest you run away fast.
자, 시작 X. 다 나오세요. 사거리에서 나오세요. 공 맞으면 죽습니다. 1차단 제가 볼게요. 1차단 봤고요. 차단 세지 않게 조심하시면서 2차단 봐주세요. 근딜 쪽. 원거리 1차단 이번에 좀 빨리 나오니까 조심하시고요. 자, 3차단 보시고요. 근딜 쪽. 4차단 아무나 보세요. 근딜 4차단 됐고 너무 차단이 빨라요. 아무나 봐요. 1차단 아무나 봐요. 1차단 아무나 봐요. 아무나 봐요. 됐어요. 됐어. 다. 2차단 넘어가요. 딜이 좀 늦어요. 원거리 4차단까지 봤어요. 지금 이거.
치유해일,
원거리 3차단. 빠르게 딜, 빠르게 딜, 빠르게 딜. 공포의 물결 차단 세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원거리 저 수도님 저거 지원 좀 해주세요. 멀리 있는 거 저거. 5차단. 3차단 이거 제가 지원할게요. 됐고, 자, 이거 마무리. 멀리 빠져요. 나머지 태그 분들 멀리 빠져요. 됐어요. 멀리 멀리 빨리 주고. 자, 딜을 해서 무딜에서 녹이면 된다. 무딜에서. 다 잡았어요. 무딜에서 녹입시다.
축하드려요.
예, 자, 네임드 딜 하시면서요. 이번 차단 내가 볼게요. 됐고, 자, 그 다음 차단 아무나 봐주시면 되고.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만 피하세요. 고문 바닥만. 자, 네임드 마무리 즉, 자, 바닥 피하세요, 바닥만. 하나 아무나 보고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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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됐고, 자, 여기로 오세요. 예. 네임드 빡딜. 공항에서 19초 남았거든요. 자, 이번에는요, 행불포님하고 판다님하고 루펠 들어가는데요. 루펠은 동굴지나 별지점, 바로 반대편에 행불포님 계셔가지고서는요, 그냥 서로 얼굴만 보면 됩니다. 이래요, 빡세게.
4, 3, 2, 1.
들어가기만 해요, 들어가기만. 아무나 들어가기만 해요. 들어가기만 해요. 들어가기만. 들어가기만 해요. 들어가기만. 자, 들어가요. 들어가. 아무나 들어가. 예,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무나 들어가. 아무나 들어가. 아무나 들어가. 아무나 들어가. 자, 그 다음에는요. 자, 별징에 가요. 별징에 가가지고서는요, 공을 갖다가 별징에서, 저, 네모징으로 보세요.
형, 딜해, 딜해, 딜해.
네모징으로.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거 진짜.
I suggest you run away fast.
이게 딜이 안 좋으면은 마지막 공을 볼 수도 있거든요.
우린 약속을 지키.